된 거 한번 보시면은 그 공통적인 클래스들이 있어요. 사용을 다 막 하는 것들. 특히 S 스캐너로 앱이 받은 거를 그 motivation controller가 이렇게 넘겨받아서 전 저기 이제 SC 자체는 add에서만 쓰고 있는데 여기 add 그리고 그래도 거기서 받은 CMD 가지고 넘겨받아서 split하고 많은 거를 했어요. RQ도 마찬가지고 공통적인 게 항상 이렇게 쓰입니다. 그것들을 하나로 모아놔서 이게 계속 넘겨받고 넘겨받고 하는 방식으로 이런 방식 계속 쓰다 보면은 그 파악이 좀 어려울 수가 있겠죠. 엄청 많아지면. 그래서 패키지 하나 더 만들어서요. 아, 패키지 말고 그냥 클래스. 이거는 공통적인 거니까 어디 패키지 말고. 그래서 앱이랑 메인이랑 같은 층 위에다가 컨테이너를 하나 만들어 놓고요. 이 컨테이너에다가 우리가 계속 쓰는 자원들을 좀 모아 놓으려고 해요. 약간의 공유 자원 느낌이죠. 우리가 쓰고 있었던 그 스캐너 걔를 여기다 갖다 놓을 겁니다. 근데 static으로 만들 거예요. 공유 자원이니까 모두가 그냥 바로바로 갖다 쓰게끔 할 거예요. 메인에서 이게 그 new를 하잖아요. 이거 이렇게 안 할 거고요. 컨테이너를 하나 갖고 와서 컨테이너에서 init이라고 하는 method를 하나 만들게요. 컨테이너에서 init에서는 스캐너를 만들고요. 그러니까 new를 하는 거죠. 어, 어디 갔어? SC의 new 스캐너를 여기서 할 거예요. System out 여기다 놓고 system.in이었죠. 어.
그럼 스캐너로 들어가죠. 아, static이란 말이에요. SC 뺄 거예요. 여기서 init이 됐으면은 close 대신에 컨테이너에서 바로 close를 합시다. 그리고 이 close는 SC를 닫으면 되겠죠? sc.close. 그다음에 저 SC에 대한 getter 하나 만들어 줄게요. private이기 때문에 어쨌든 이거 이렇게 쓰고 이거 public으로 쓰면은 그냥 컨테이너 보여드리죠. 이렇게 한다. 그러면은 메인 같은 데서도 이거를 container.sc 이렇게 저기 들어가지거든요. 이거는 별로 좋은 방법이 아니다 했었어요. 우리가 규약적으로 만든 게 이건 private하고 getter를 씁시다 한 거였고요. 이 get sc라고 하면 좀 이름이 별로다. Get scanner라고 할게요. Get scanner. 그 다음에 그러면은 메인은 됐어요. 이 정도로 할 거예요. 앱에서 뺄 겁니다. 앱 다시 들어와 보시면은 이제 자, 이 앱의 스캐너 막 this scanner 이거 다 뺄 겁니다. 빼버려요. Motivation controller에 보내주는 것도 빼요. 스캐너가 필요한 곳에는 컨테이너에 지금 갖다 쓸 거라서 SC 컨테이너에 get scanner 이렇게 씁니다. 여기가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고, 그 다음에 motivation controller에서도 SC를 굳이 하나씩 가지고 있을 필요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생성자도 지울 거고 이 SC 부분을 컨테이너에 있는 공유 자원으로서 갖다 쓸 거예요. 문제가 하나 있다고 하는데 문제가 어디 있을까요? 이게 문제가 되지?
뭐 명령어 잘 봤죠? 명령어 문제없이 받으면 잘 된 거예요, 지금. Exit도 잘 받으면, 네. 스캐너에 지금 아무 문제가 없어요. 명언도 잘 받았고 저자도 잘 받았습니다. 요런 게 static이에요. New 안 했죠? 컨테이너 쓰느라고 new하는 게 아닌 것이 이제 사용하는 방법. 객체화하지 않고 쓰는 게 static이었는데 그 공유 자원 느낌에서 상당히 유용하게 쓰이는 게 이런 상황에서 쓰입니다. 그래서 앱도 없앴고 근데 얘가 왜 문제라고 한 것 때문에 없어졌죠? 여기 살짝 그 컴퓨터가 에러성이었던 것 같습니다. 음.